어, 스킨십이라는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는 구본철입니다. 평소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와.
협력 의료기관일 뿐만 아니라 음?
음, 음,
연세대학교 선생님인데 서울대학교 피부과 가서 강의도 해.
음. 어.
이름이에요. 여기가 이, 이 공간 대여하는데 이름.
이름이에요? 아, 나 카페인 줄 알았어.
아, <laughs>
이태리 음식점인 줄 알았어.
와.
아니요. 네이버 플레이스에 보면 이게 나와요.
아, 그래?
네. 그래서 거, 그래서 대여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진짜 카페 같아요.
이태리 음식점 이름 같은.
여기가 저희 사무실인데 형님 원래 되게 좋은 사람인데 <laughs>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돼?
네. <gasps> 와. 아, 정말요? <laughs> 감사합니다. 원래 좋은 사람.
날카롭거나 약간 좀 이렇게 좀 시니, 시니컬하거나 그렇잖아요.
너무 웃겨요. 맞아요.
근데 형수님 얘기랑 아드님 얘기만 안 그래요.
아, 정말요?
네.
어, 이상하다.
부동산은 굉장히 긍정적이거든요.
아, 그런 거예요?
어, 스킨십이라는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는 구본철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사실 평소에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사실 이제 닥터, 닥터의 아내에서 좋은 평가를 해주셔가지고 좀 감사하기도 하고, 저희가 이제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아, 무슨 의사가 화장품 장사냐 하는 시선이 아직도 있긴 하지만, 사실은 병원에서 화-, 약으로 해결할 수 없거나 아니면은 다른 이제 약으로 환자들이 싫어하는 문제를 해결할 때 저희가 쓸 수 있는 무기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컨셉의 화장품이나 또 집에서 이제 의사 병원에 안 오고 매일매일 쓰시는 것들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서 어, 평소에 이런 게 있으면 좋겠어 라고 했던 것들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 되게 꾸준하게 그 병원들에서 팔리고 있어요.
예. 네. 음, 음, 맞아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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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재구매율이 되게 높기도 하고, 그 얘기는 계속해서 이게 필요한 환자분들이 있다는 얘기고, 또 내가 환자가 아닌데 써도 되나요?
네. 네, 네. 네.
라고 하지만 또 피부가 많이 안 좋아졌을 때일수록 이런 컨셉의 제품들은 좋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충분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선생님 바쁘신데도 이렇게 만드신 이유가 이제 네, 마음으로.
네. 뭐 비슷한 게 있으면 사실 안 만드는데 <laughs> 사서 쓰면 되는데 없어서.
네, 아, 네, 아시니까.
예, 그래서
그쵸. 선생님이랑 저희 남편이랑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정말 병원에서 필요한데 그걸 만들지는 데가 아무 데도 없어서 답답해서 만드시는.
<laughs> 이 선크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제형 샘플링을 백이십 번 정도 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두 군데에서 잘렸어요. <laughs> 두 군데 제조업체에서 잘리고, 예, 나머지 얘들은 저희가 예전에 이제 레이저 같이 사용하는 화장품들이나 지금 요즘 나오는 스킨 부스터 같은 걸 예전에 개발해 본 경험이 있어가지고 원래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니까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실제로 또 해보시니 아시겠지만 되게 이상한 일이 많이 <laughs> 터지잖아요.
제조사, 제조사에서 힘들다고. 와, 음, 어, 음. 아, 그러셨구나. 네, 네, 정말,
뭐가 괜찮은 것 같던 용기들이 막 새고 뭐.
음. 어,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저희도 지금, 지금 요번 주에 그런 일이 있어서 오늘 아까 제조사를 자- 방문해서 좀 컴플레인을 하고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좀 상담하고 왔거든요.
네? <laughs> 뭐 저희도 저희도 많이 겪은 일이에요.
오늘 그래서 찾아왔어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사실 이 용기도요, 예, 이게 몸에 쓰는 걸로는 너무 양이 작잖아요.
조언 많이 해주세요. <laughs>
이게 보면은 에어리스 캡 용기라서 이 용기 값이 되게 비싸거든요.
네네네네. 네. 네. 어, 그쵸.
근데 이 용기 값이 이천 얼마 정도, 이천오백 원인가?
진짜 용기가. 네. <gasps>
그래서 근데 <laughs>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아니, 웬만한 단, 단가 아닌가요?
아, 그렇죠. 네, 그런데 안 쓸 수가 없었던 게 이게 형상이 깨끗하게 유지가 끝까지 나오는 게 이런 거밖에 없 투자를 했는데, 예, 나중에는 조금 이제 양을 많은 게 필요하다 그러면은 좀 바꿔보려고.
네. 네. 음, 아, 펌핑하실 때. 음, 네. 예. 이 동네에 원래 개원하려고 그랬었대요.
어.
알고 계세요?
진짜.
저기 지나, 여기 연세 세브란스도 있었고,
그, 아, 너 몰라? 이거 얘기한 적 없나? 여기 세브란스 건물 생길 때 김동건 선생님이랑 개원할 뻔했어. 김동건, 어, 비뇨기과 가더라.
그래서 거기에 피부과가 없어서 지금 길구에서 피부
보자 그러셔가지고 갔더니 뭐 너 혹시 같이 병원할 생각 없냐?
하셔서
<laughs>
닥터 더마포트도 저희 거 딱 카밍워터만 나와 있지만, <laughs> 지금 여기는, 예, 예,
예. 예. <laughs> 카밍워터를 제일 많이 써서 그런. 이게 안에 알루, 저희 이제 알루미늄 그 <clears throat> 클로라이드하고 징크가 들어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이 두 성분이 저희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분이라서 의사들이, 그쵸.
그쵸. 선생님들은, 예, 아시죠?
왜냐면 만들어서 썼었는데 의약분업 이후로 저희가 못 만들게 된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사실 피부과 전문이면은 누구나 할 수 있던 얘기고, 특히 수렴 진정이라는 거에 의미를 아는 분들이면 이건 꼭 필요해요.
음, 네, 음, 오, 네.
사실은 저희는 요거를 이제 애기들한테 써서 뭐 직접 집에서 하세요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것도 있지만 병원에서도 써요.
음,
병원에서 드레싱 할 때라든지, 예, 좀 심하게 진물이 나는 사람이, 진물은 뭐 애기들만 나냐?
음. 아, 맞아요. 예,
애들 <laughs> 어른도 날 수 있지.
네, 음,
그렇게 되면은 어, 저희가 이제 스포 치료를 한다든지 그럴 때도 요거를 베이스로 다른 약을 섞어서 쓰기도 하고, 그럴 정도로, 예, 이름이 화장품의 이름을 달고 나와 있지만 실제 병원에서는 치료에서 활용이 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성분을 갖고 있는 거죠.
네네네. 네, 습윤 드레싱, 그죠. 네, 네, 음, 네,
소아과도 없는데 사실 소아병원은 피부과는 뭐 얼마나 드물겠어요.
음, 네,
근데 <laughs> 저희 병원도 은근히 소아 피부과 소아 환자들이 꽤 있는 편이라 사실은 이게 나왔을 때 제일 먼저 주문을 해서 쓰고 있죠.
음, 음, 네. 아, 그러셨구나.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멋있다. 와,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이상한 데로 자꾸 데리고 가시는 것 같은데.
형님 납치하려고.
납치하려고.
우리가 공격이 안 돼.
맛있는 삼겹살.
아니요, 나오세요. 지금 해놨어요.
우와, 남대문 맛있는 삼겹살. 우와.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연기가 없잖아요. 이렇게 좁은데.
유튜브 유튜브 뒷이야기.
어, 방송을 처음 하는데, 어, 아니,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어, 기다리세요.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삼 분 전에 와서 <laughs> 대기하고 있으라는 거야.
들어가세요.
어?
축하.
아, 저 삼, 저기 삼 초 남았을 때 큐 드릴 테니까 시작하세요, 그냥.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